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 말씀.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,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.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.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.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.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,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니라. 계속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고린도전서 말씀은 우리가 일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같은 말, 같은 생각, 같은 뜻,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 되는 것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하고, 그것이 가장 이상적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능력이 됨을 말씀을 했습니다. 그 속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장 이상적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를 세워갈 때 각자 주어진 역할들이 있을 것 아니겠어요? 그걸 성경에서는 은사라 그러고, 그 은사들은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 펼쳐져 가야 된다 말씀을 하면서 그 은사에 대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은 덕을 세워야 된다로 연결시켜 갑니다. 그 중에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예언은 덕을 세우는 일들로 가득 차 있음을 말씀을 합니다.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방언이라는 것이 등장하여서 그 방언이 자꾸 덕을 세우는데 방해 요소가 되는 겁니다. 황홀한 경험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황홀한 경험한 것을 마치 어린아이처럼 계속 교회 공동체 안에서 떠벌리고 다니는 겁니다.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마다 계속 그 방언을 통해서 사람들 앞에 드러냄으로 인해서 교회가 무질서하게 진행되고 덕보다는 서로가 자기 소리만을 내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런 부분과 예언을 비교하면서 나가는데 특별히 예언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말씀을 지금까지 진행해 왔습니다. 그 중에 오늘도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 하고 난 이후에 예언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하는데, 예언도 방언처럼 질서 있게 행하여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그러면서 예언 가운데 개인의 감동도 존중합니다. 하나님께서 그 사람으로 예언케 하실 때는 그 개인에게 감동을 주시는 거거든요.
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회자도 성경 본문만을 가지고는 설교할 수 없습니다. 그 안에 성령의 깊은 감동하심이 주어질 때에 설교에 힘이 있고 그 목회자 스스로가 힘 있고 능력 있게 감동하심 가운데 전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개인의 감동을 존중합니다. 그러나 교회에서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질서 있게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순번을 정하고 시기를 정하고 교회나 장로, 특히 당회에서 정한 그 법칙에 따라서 하나하나 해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상태 속에서 서로 예언자라고 했을 때 예언을 하는 사람도 상호간 배움과 격려와 도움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남이 예언할 때는 그 예언을 무시하면서 자기 예언만을 우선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. 왜 그렇습니까? 상호간에 배움과 격려와 도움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기다리고 듣는 힘이 있어야 됨을 삼십이 절에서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. 왜 그렇습니까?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조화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가장 이상적 공동체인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것인가, 하나님 안에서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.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과 여건, 그 환경과 여건에 매몰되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와 역할을 까먹으면 되질 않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직분, 그러니까 역할이 무엇인지를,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달았다면 그 은사는 상호간의 배움과 격려와 도움이 되도록 하고, 또 다른 사람이 나와 같은 은사 가운데 있을 때 그 사람의 은사도 존중하면서 예언으로 치면 듣는 힘 가운데도 있어야 됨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가정과 우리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